like the frozen chicken are a huge help and a huge benefit so chase is a very strong and appreciated partner due to um, the quality of the product that they donate to us and it really makes a difference so thank you very much you <scapes> 그는 5년 전부터 이 학교 학생들에게 식품을 지원해 오고 있다. 오늘 급식 역시 체스프드에서 후원했다. 아이들에게도 체스프드 음식은 인기가 높다. 무료 후원이지만 아이들의 급식이기에 늘 최고의 제품만 기부하기 때문이다. 어려운 학생들의 장학금 지원까지 약속한 그는 자신이 이룬 것을 다시 지역 사회에 나누고 있다. <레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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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ouse taste. Okay. Very good. Very good. Okay. Enjoy l it. <레오시> he's a wonderful guy and he's very supportive and continue knowing that he's a man that gives from the heart. Okay, thank you so much. 우선 여기부터 시작하고 장학금도 좀 주고 학교 이제 더 먹는 것도 많이 갖다 주고 또 선생님들하고 의대 관계도 갖고또이 학교가 상당히 저소득층들이 많으니까 더 도와주고 싶고 이른 아침 그가 또 비행장으로 향한다 이번 행선지는 미 중부 위스콘신주의 본가드 치즈공장. 그는 좋은 거래처를 확보하기 위해 현장을 늘 직접 찾아다닌다. 시간을 아끼기 위해 장거리 출장에는 항상 전세기를 이용한다. 회사에 yeah. 도착하자 본가드 회장이 직접 그를 맞이한다. It, okay. 체스푸드는 본가드 치즈회사와 5년째 거래를 이어오고 있다. 본가드는 well. number one best best company. t 원가드치즈인 세일. 농장은위생관우가까다롭기로유명하료로 만들어 품질이좋은 바로, 이곳로이 나있다. 로 이곳은 로이곳로이곳이 이곳에서 생산되는 치즈의 종류는 150여 종. 그중 체스 푸드가 취급하는 것은 슬라이스 치즈와 피자 치즈다. 다훈자는 슬라이스 치즈 공정을 꼼꼼히 살피는 체사장 피사가 성장해 나가면서 그는 취급하는 치즈의 품목과 양을 더 늘릴 계획이다. 동석 사장은 필라델피아를 넘어 미국 전역으로 유통망을 확대할 예정이다. 항상 사업을 확장하고 무슨 일을 할 때는 두려움이 따르고 힘이 들고 산에 오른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데 또 막상 오르고 보면은 또어 허무하고 심심하고 이또 하나 도전해 보고 싶고 힘이 들어도 찾아봐. <목소리> 필라델피아를 관통하는 닐라웨어 강변. 셰프로 oh, yeah. 직원과 가족들이 요트 모였다. 오케 okay, okay? oh, 오늘 선상 파티는 그동안 수고한 직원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한 자리다. Yeah. I love it, you know, and then he's awesome, and uh, I know I'm happy, you know. That's why I like chase food. That's like chase part of my family. Not many uh, bosses at all would do something like this. So, yeah, it just shows uh, how great.